김수현 사태가 폭로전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방금 유튜버 이진호는 김새론의 결혼 사실을 폭로했습니다. 이제는 폭로에 폭로로 이어지면서 새로운 주장과 영상이 계속 나타날 판입니다. 유가족이 고소한 이진호 고소 사건은 서대문 경찰서에 배당되면서 사법당국의 조사도 긴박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이진호의 폭로는 김수현의 소속사가 제공한 것으로 보이는 충격적인 내용이 방금 올라왔습니다. 이진호는 유가족들이 숨기고 있는 사실이라면서 지난 1월 8일 소속사와 김새론과의 전화통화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이진호가 이 사실을 공개한 이후에는 유가족이 이진호를 직접 고소하면서 죽음의 책임이 있다라고 주장했기 때문입니다. 유족들은 이진호의 유튜브 영상을 보고 김새론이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하는데 사실 그때는 김새론이 남편과 함께 뉴욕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진호는 유가족의 주장이 사실관계가 틀렸다라고 지적한 것입니다. 오늘 폭로된 전화통화로 김새론의 개인적인 연애와 결혼 사실이 새롭게 알려졌습니다. 전 남자친구도 언급이 되고 뉴욕에서 결혼식을 했다는 남편의 성격까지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진호는 결혼 사실을 유가족과 가세연이 숨기고 있다면서 공개해서 미안하다고 사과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폭로가 유가족이 주장한 고소 내용을 모두 다 뒤집지는 못할 것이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17일 김새론 유가족 측은 허위 사실을 유포해 고인의 명예를 훼손했다며 유튜브 채널 연예대통령 이진호 운영자 유튜버 이진호를 경찰에 고소했습니다. 이진호는 지난 2022년 음주운전 사고를 일으킨 고 김새론에 관한 영상을 여러 건 유튜브에 올린 바 있습니다. 이진호는 17일 유튜브 채널을 통해 제 스스로의 무고함을 밝히고자 한다. 만약 제게 책임이 있다면 그 어떠한 책임도 피하지 않겠다며 다만 저 또한 밝히지 못하는 증거들이 있다. 이 증거들을 수사기관에 제출하고 잘못된 사실관계를 바로잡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오늘 충격적인 통화 녹취를 공개하면서 김새론이 결혼했다라고 폭로했습니다. 문제는 김새론의 2025년 1월 결혼이라는 사실이 김수현의 미성년자와의 연애라는 사건과는 직접 관련이 없다는 것입니다. 현재 이진호의 영상에는 유가족과 가세연을 비난하는 지적도 많지만 많은 네티즌들이 김수현이 어린애와 사귄 것은 사실이다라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김새론은 2000년생으로 2025년 현재 나이로 만 25세입니다. 김수현과 헤어진 이후에 남자를 만나고 여차저차해서 새로운 남자친구와 결혼 사진을 찍든지 결혼식을 했든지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중요한 것은 김수현은 1988년생이기 때문에 진짜 만 15세에 사귀었다면 성인 남성이 미성년자 어린 여자아이와 연애를 했느냐는 사실입니다. 김수현과 소속사는 이 문제에 대해서 분명한 사실 확인과 사과가 필요한데 자꾸 거짓 해명과 엉뚱한 반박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속사가 추가 발표한 입장문도 이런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김수현 소속사 골드메달리스트는 추가 공식 입장문을 내고 공개된 사진 속 인물이 김수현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소속사는 김수현이 입고 있는 빨간색 패딩, 소속사가 반박한 사진은 김수현과 김새론이 엘리베이터 앞에 서 있는 모습입니다. 소속사는 사진 속 인물은 김수현이 아닌 타인이라며 김수현 씨는 가세연에서 직접 찾아가 바로 이 엘리베이터라고 말한 그 장소를 단 한 번도 간 적이 없다. 그곳에 간 건 가세연이지 김수현 씨가 아니다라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소속사는 어제 공개된 김수현, 김새론 집에서 데이트 영상에 대해서는 어떤 해명도 없었습니다.
오. 아니, 너무 힘이 들어가 있는 거 아니에요?
이 영상은 김수현이 김새론의 집에 단 한 번도 간 적이 없다는 입장을 발표하자 유족 동의하에 공개한 것입니다. 이 영상에는 김수현으로 추정되는 한 남성과 김새론이 김새론의 집에서 대화하는 장면이 담겨 있습니다. 영상의 음성으로 등장하는 남성은 저주파 마사지기를 붙인 김새론의 허리를 쓰다듬으며 너무 힘이 들어간 거 아니야? 라고 물었고 김새론은 이거 대박이야. 해봤어? 이거 배회하면 죽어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어제 공개된 김새론의 영상이 2018년 4월 21일 아는 형님 이승기 편이라는 사실이 네티즌들을 통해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오.
목소리와 제니의 노래가 나오는 상황이 아는 형님 프로그램이라는 주장입니다. 새로운 영상과 사진이 공개될 때마다 전세계 네티즌들이 달려들어서 사실 확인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영상에는 남성의 음성만 담겼을 뿐 얼굴이 드러나지는 않았지만 유족은 김수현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오. 아니, 너무 힘이 들어가.
영상을 공개한 가세연은 영상 속 남성이 김수현이라고 주장하며 내일 제발 입장문을 밝혀주시길 바란다. 당신이 아니라고 주장할 때 우리는 대응할 수 있는 영상이 있다. 당신 얼굴 나온다. 기다리고 있겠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이번 사태에서 네티즌들이 크게 놀란 것은 김수현 측의 거짓말과 엉뚱한 해명이 갈수록 태산이고 사태를 더 크게 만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초기에 빠르게 수습하고 정리해야 할 일을 이제는 수습 불가능한 상황까지 사태를 확대시켰다는 지적입니다. 이미 해외에서는 디즈니가 김수현을 상대로 위약금 소송을 제기할 것이라는 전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동 성문제와 관련된 아주 민감하고 충격적인 이슈이기 때문입니다. 만에 하나 디즈니가 넉오프를 촬영하고 상영하기만 하면 디즈니도 바로 소송에 걸릴 수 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상영 이후 김수현의 새로운 사실이 나오는 순간 디즈니도 빼박 모든 책임을 다 져야 합니다. 현재 김수현이 계속 성인 이후에 사귀었다고 주장하는 이유도 디즈니에게 위약금 관련 소송에 대비하기 위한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해외 언론에서는 김수현을 K-대디로 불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의 유명 뮤지션이자 현재 소 및 마약 투여와 협박 등의 혐의로 구속되어 첫 재판을 앞두고 있는 퍼프대디와 같은 수준으로 빗댄 것입니다. 해외 소셜미디어에서 K-대디라고 하면 모두 김수현을 지칭하는 것으로 알려질 정도입니다. 급기야 오늘은 김수현에 대해 조두수현이라고 불리는 네이밍이 국내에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아동성로 유명한 조두순에 엮어서 닉네임을 만들 정도로 여론이 악화되어 있다는 반증입니다. 김수현 소속사의 입장문은 발표할 때마다 더 많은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소속사는 김새론 씨에게 어떤 이유로도 손해배상을 청구한 적이 없다라며 작품에 끼치는 손해에 배상하라는 요구를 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내용 증명은 이미 모두 공개되었는데도 말장난이나 하는 수준의 변명을 한 것입니다. 김수현이 장례식장을 조문하지 않았다는 비난에도 사실이 아니라고 하면서 소속사가 조화를 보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해명입니다. 김수현 측의 해명과 반박은 항상 뒷북을 치면서 엉터리 해명과 거짓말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귄 적이 없다고 했다가 성인이 된 후 2019년 여름부터 2020년 가을까지 교제했다고 말을 바꾸었습니다.
사진은 2020년 겨울에 찍었다고 했다가 봄, 여름, 겨울, 가을로 계절이 바뀌었나라는 조롱까지 받았습니다. 앞서 유족은 김새론이 중학교 3학년이던 2015년 11월 19일부터 2021년 7월 7일까지 6년간 교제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날짜가 적시될 수 있었던 이유는 김새론이 일기를 계속 써왔기 때문입니다. 김새론은 생전 쓴 일기장에 김수현과의 교제 내용과 상황을 아주 상세하게 적어왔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유족은 김새론과 김수현이 얼굴을 맞대고 있거나 뽀뽀를 하는 사진과 함께 김수현이 2018년 군 복무 당시 김새론에게 보낸 연애편지 등을 공개했습니다. 유족이 내놓을 증거가 차고 넘치는 것이 확실한데도 김수현 소속사는 왜 이럴까요? 현재 많은 네티즌들은 심정적으로 김새론이 불쌍하고 김수현이 정말 나쁜 사람이다는 비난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김새론은 세상 물정 모르는 어린 나이에 김수현을 만나서 오랜 기간 연애를 했다는 정황 때문입니다. 김수현이 YG에서 새로운 소속사인 김수현의 골드메달리스트로 옮겼습니다. 하지만 7억이라는 내용 증명을 받고 김수현에게 살려달라고 요청했지만 차단당했습니다. 결국 사촌 언니 폰으로 연락했지만 읽고는 외면해버렸습니다. 이후에도 김수현의 소속사는 2차 내용 증명까지 보내어서 강력한 경고까지 했습니다. 그런데도 김수현 측은 뭐 그리 억울하다고 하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현재 가세연이 하나씩 폭로하면서 여러 증거들이 넘쳐나는 게 속속 밝혀지고 있으니 모든 것을 사실대로 말하는 것이 오히려 본인에게도 나은 선택으로 보입니다. 무분별한 비난을 받지 않는 제일 좋은 방법은 솔직해지는 거겠죠.